아, 나 이제 산업 그거 없어질 텐데.
뭐 패스? 나 이미 없어졌어.
응. 아,
피가 나 한 대 때려봐도 돼?
안 돼.
오케이.
가자. 피해버렸고.
대단해.
따하하. 어허.
아하하. 어,
아하하하.
어, 어, 어떻게 쌌길래 내가 형이 마지막에 잡은 애 뚝배기랑 갑바랑 하나도 안 까졌어.
아, 아.
갑바 살짝 까지고.
내가 팔만 맞췄어. 일부러 너를 위해서.
대단해.
와, 야, 원래 칸 없으면은 파츠 못 바꿨잖아.
응, 응.
이제 내가 가지고 있던 파츠 땅바닥에 버려지고 먹어진다?
형 아까 그 소리 했어.
그래?
아니, 아니 사실 안 했어.
어쩌라고.
와, 대단해.
널 없애버리겠어.
아, 처음 알았어.
널 없애버리겠어.
대단해. 보급 가자. 나 삼등 먹고 싶어. 고르자라.
아, 근데 이거 내가 먹을 건데?
야, 뒤에 로니 써져 있... 로니.
나 밀어줘.
밀고 있어. 나 밀어줘. 둘 다?
오케이. <laughs> 밀어줄게.
안 돼.
<laughs> 뭐야, 밀어달라며. <laughs> 이 뜻 아니었어?
못 올라가잖아, 이씨.
<laughs> 안 돼. 정면 승부다. 정면 승부다, 이 자식.
이 자식.
이 위험한 자식.
어, 뭐야.
왜 우리 탐목 그냥?
어, 이제 오른쪽 맵 옆에 뭐 생겼어. 원래 있었나? 아, 원래 있었는데 숫자도 생겼어.
응.
난 패치한 기억이 없는데.
그래.
누가 우리 집에서 몰래 했나봐.
내가 했어, 사실.
그러니까 막 버니합처럼 뛰던데, 사람들. 왜 난 안 되지?
홍기야, 즐거웠어.
이씨. 네가 안 부셨으면 저거 갈 수 있잖아.
야, 네가 먼저 부셨거든, 부신 건. <laughs> 어이없네.
저 바다 아니야? 갔다 와, 난 구경할게.
음, 오케이.
막 십사면 아니 <clears throat> 카구팔 버리고 들고 와줘.
<laughs> 내 개노이득인데, 그러면? <laughs> 그 거기 우리가 죽인 애 시체 풀 파츠던데.
뭐?
엠, 막 십사 그거 풀 파츠 할 수 있던데. 야, 심지어 배에 있다.
같이 가, 그럼.
갔다 올게. 갔다 올게. 잘 있어. 청, 청, 청 사운드.
올해 아니야. 올해는 보급에 미쳤다. 눈이 돌아가 버렸다.
아.
어? 어? 이 형 좀 위험해.
아우씨, 어떻게 여기다 떨구냐.
보라색이야. 아, 나 색맹 켜놔서 그런가? 너도 보라색이야, 이거?
아니, 빨간색인데?
나 색맹 켜놔서 그런가 보다. 어, 어떻게 했어?
몰라, 나도. 그냥 내렸는데. 에, 막 십사야.
뭐야? 오케이, 막 십사.
그래도 삼뚝은 먹어버리기.
아, 내 삼투.
어. 맛있었고, 잘 있고.
기다려, 가지마.
<laughs> 어, 완전 자기 전 끝에 내려다 줬네.
진짜 미쳤다. 어이, 기다려. 오!
<laughs> 가자.
가자. 가자. 나 여기서, 그러게.
야, 기절하면 어떡해, 기절하면 어떡해. 못 살려, 그러면.
그러네, 나 기절하면 <laughs> 끝이네.
<laughs> 나 무서워. 나 무서워. <laughs> 못 살려, 그러면.
아, 개웃기네. 나 막십사 장전하겠다. 역시,
탄 몇 발 있어?
나 구십이 발.
충분하지?
당연하지.
아, 근육조끼 반가였다.
아, 이 녀석. 어? 새 군용조끼 있었지. 나 왜 안 먹어왔지?
어. 안 먹었어?
어, <laughs>
일부러 안 먹었는데.
뭘 일부러 안 먹어. 먹어도 똑같잖아.
아, 나 반 까였다니까?
아, 진짜? 우리 바보야.
어. 어.
막십사에 눈이 팔렸어. 나 에임도 핑, 보라색이야.
이런 미친놈.
나 색맹 켜놔서 그런가 보다. 되게 이쁘네, 보라색. 이대로 해야겠다, 그냥. 어, 뭐야, 자기장.
초록색인 사람도 있던데, 초록색.
가만히 있었는데 떡상이야.
그니까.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남았냐?
열네 명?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은데. 이 자기장이 줄어들었는데도 열네 명이면 경박사 한 다섯 명은 뜨지 않을까?
나 배틀필드만 한 세네 시간 했거든, 어제?
뭐야, 그게 배틀필드?
그래가지고 차 운용법을 터득했어.
그래? 근데 그건 차 아니잖아.
차 타고 돌아다니면서. 이것도 차가, 이게 더 좋아.
그거 차 아니야. 이거 그냥
이게 더 좋아. 아, 왜 터뜨리냐?
못생겼어.
이런 미친, 널 죽여버리겠어.
오니?
도망가라, 이 자식.
어? 차 소리?
바이.
삼십 방향? 아니다.
야, 나 소음기 버린 기억 없는데. 아, 자동, 자동으로 버려졌어.
백삼십 여기.
미쳤다.
아, 안개 때문에 안 보여.
저기 있다. 구십오 방향.
어, 팀 관리는 뭐야 이거?
야, 차 온다.
어, 저, 저, 저 지나간다. 왼쪽. 로니, 로니짱. 어, 넘어졌다 쟤네.
일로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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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하나 기절. 뭐 다른 팀이야 얘랑 쟤랑?
가.
같은 팀이야?
응. 모르겠어.
대, 대퀵이다. 수류탄 챙겨야지. 연막이랑. 카곤데 안 써. 우리 갓 막 십사 쓸 거야.
<laughs> 밑뛰었네.
나 드링크 좀 줘. 진통제 버려야지.
드링크 밑에 세 개 있는데?
딴 거는 이, 얘 또 옷 입었네. 이 녀석 대단한 녀석이야.
야, 차 간다.
저거 개뚜디 패서 가는 거야. 어휴, 유령이다 유령. 근데 저기
아, 수류탄 한 개밖에 없는데.
난 많지롱. 근데 이거 연막 필요 있냐? 안개가 오지는데. 나 저 어디?
저기 있다. 팔십오 방향.
팔십오?
팔십오 방향 돌 뒤.
나 밝기 쭉 내렸는데도 잘 안 보이네.
어, 지나가는 거밖에.
저기 집에 있는 것 같아.
어, 저기 있다. 머리 보인다. 머리 보인다.
머리 보인다고?
팔십오 방향 돌 뒤 머리. 납작한, 납작한 돌.
나도 보였나봐.
우리 쏜다.
너만 보인 거 아닐까?
아, 뚝배기 맞췄는데, 나? 아, 뚝배기 맞췄는데?
왼쪽 돌이야 오른쪽 돌? 돌 왼쪽이야 돌 오른쪽이야?
납작한 돌. 왼, 왼쪽, 납작한 돌.
왼쪽도 있다. 왼쪽 에미사 있다.
와. 어, 오지게 많아. 쟤 돈다. 두 명? 한 명 기절.
형 내 피를 봐. 이 왼쪽에도 있어. N방향. 바로 옆에.
어.
조심해. 나 쬐꼈어, 지금 위험해서. 깜빡 피가 없거든.
야, 나 리드 샷 했어. 걸어다니는 애.
잘했어.
근데 킬 떴다, 킬 떴다. 저기 있다.
응.
사십 방향 돌 뒤.
사십? 나 안 보여.
아, 우리 어차피 얘들 일로 와야 되거든?
어, 우리 뒤로 가야 되네.
에미사 일로 올 거야.
근데 여기 뒤에도 사람 있을 것 같아. 저기 뒤에 돌.
있을 것 같아.
저기 언덕에.
일단 우리 에미사 잡고 가자.
여기도 위험한데, 자리가. 여기 이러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? 이쪽 돌 뒤로 오는 게 어때?
온다, 온다. 두 명이다. 삼십 방향.
삼십? 아, 니 정면? 이 언덕? 집에 붙었냐?
돌아, 쟤들.
어디로 돌아? 밑으로 위로?
삼백사십오 밑으로.
아, 왼쪽으로? 쟤 있다.
안 맞아.
내 막 십사 보여줄게. 하나 기절.
와, 뭐야. 돌 뒤에 있다. 우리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
쟤 죽어.
뛴다.
어디?
한 대. 쟤 죽었다.
두 명이네. 쟤네도 만났다. 쟤네 만났다.
삐비지한테 죽.
하나 더 있다.
맞았다, 맞았다. 우리 먼저 고지대 먹자.
당연하지. 여기 사람 있나 잘 봐.
이 대 이다, 이 대 이.
사람 있을 것 같아. 저기, 저기 한 명, 그럼 저기 두 명인가 뭔데? 아, 일 대 일이거나. 이 대 일 대 일이거나.
저 삼백삼십오. 저기, 다리 위.
근데 여기 위에도 잘 봐야 돼. 잡았어?
마지막 한 명, 저기.
어, 저기 있네.
삼백삼십오.
둘 다 거기 있네.
일로 와야 됐지. 우리 이겼어, 우리가 이겼어.
응. 이건 뭘 해도 이겨.
음.
우리가 프라이팬 들고 뛰어도 이겨.
그건 좀 너무 멀다.
막 십사로 끝내야지.
나이스. 나 오 킬. 나 오 킬 했어.
역시 갓 막 십사.